이 시간 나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6장 41절입니다. 마태복음 26장 41절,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26장 41절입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이제 겟세마네 동산에서 마지막으로 기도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읽었던 이 본문은 오늘을 살아가는 그 신자들이 왜 기도해야 하는지, 기도해야만 하는 그 이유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실 동안에 기도하실 필요가 없으신 분입니다. 그 자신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굳이 기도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마지막까지 잡혀가기 일보 직전까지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시는 것은 당신을 따라가는 모든 제자들도 예수님처럼 그런 기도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특히 이러한 삶을 살아가지 않으면은 큰 문제가 있어요. 특히 예수님은 3년 6개월 동안 공생애 기간을 보내시면서 크게 두 가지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한 가지는 공적인 사역을 하시는 그런 부분이고요. 특별히 공적인 사역을 하지 않는 모든 시간을, 대부분의 시간을 기도하는 시간으로 보내셨습니다. 사복음서를 계속 한번 읽어보십시오. 예수님은 틈만 나면 기도하시고요. 그 피곤한 몸을 이끌고 피곤한 몸 가운데서도 기도하셨다는 구절이 나옵니다. 그런 것을 봤을 때 우리는 예수님이 이렇게 기도를 강조하셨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십자가의 죽음을 맞이하기 위해서 이제 마지막 사역을 위해서 예수님은 이제 기도로 준비를 하셨습니다. 이 죽음을 앞두고 있었던 이 예수님의 기도는 아주 간절했습니다. 특히 함께 그 겟세마네 동산 올라갔던 베드로, 요한, 야고보에게도 너희들도 기도해라 이렇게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나와 함께 기도하자, 이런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런 예수님의 간곡한 그 부탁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성경에 보시면은 잠만 잤다고 나와 있습니다. 잠만 잤다고. 물론 피곤한 걸 알아요. 우리 예수님도 사람은 원래부터 피곤한 존재고 잠을 자야만 하는 존재임을 알고 있습니다. 이해는 하지만은 용서는 하지 않습니다.
제자들은 이런 사망의 잠을 자는 바람에 결국은 어떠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까? 12제자 모두가 예수님이 잡혔을 때에 배반하고 다 도망갔습니다. 심지어 어떤 제자는 덮고 있던 이불까지도 버리고 맨몸으로 도망가는 그런 제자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본문 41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예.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는 이 말씀을 다르게 표현하면 이렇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시험에 빠진다. 기도하지 않으면 시험에 빠진다. 많은 분들이 중간에 예수님 믿으면서 세상에 내려갑니다. 고무신 거꾸로 신어요. 결국 그 내면에 보면은 기도의 삶을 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은 이 믿음의 자체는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고요, 손으로 잡혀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 사람의 마음으로 그걸 인정하고 살아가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은 이런 기도의 삶을 살지 않으면 누구나 예외가 없습니다. 그 누구도 기도의 삶을 살지 않으면 결국은 마지막에 가서 하나님을 배신하고요, 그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그런 모습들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기도하지 않으면 시험에 빠진다는 이 말씀에 주목할 필요가 있고요. 여기서 깨어 기도해라는 말씀은 365일 잠자지 말고 기도하라는 것이 아니고요, 영적으로 깨어 있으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뭐냐면은 기도 생활 자체가 영적 싸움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기도의 삶을 살고 있지만은 또 때로는 사탄으로부터, 마귀로부터의 어떤 유혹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도 우리는 기도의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오늘 대부분의 한국 교회가 시끄럽고 싸우고 사랑이 없고 하는 모습들이 결국 이런 기도의 삶을 살지 않기 때문에 그러한 모습들이 보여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서 5장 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본문 41절을 보시면은 두 개의 문장이 합쳐져 가지고 하나의 문장으로 되어 있습니다만 원문에 보면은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인으로 되어 육신이 약하도다, 이 말씀 자체가 현재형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성경은 2000년 전에 기록되어 있지만은 이 본문을 기록한 마태는 현재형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은 기도의 삶은 과거에도 기도했고 현재도 기도했고 미래에도 계속적으로 기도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한테 이 기도합시다 하면은 꼭 이 41절 후반부를 가지고 그 합리화를 시켜요. 마음은 기도하기를 원하지만은 육신에 약해서 기도를 못해요. 이것이 우리 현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육신이 약하다는 말씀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그냥 사람이 잠을 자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런 말씀이 아니고요. 우리 인간 자체는 원래 처음부터 죄악된 본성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입니다. 그런 존재인 것을 육신이라고 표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신자라면은 이 육적인 부분을 이겨내야 됩니다. 그 성경에 보면은 이런 육적인 부분을 이겨내지 못하는 사람은 무엇이든지 하나님께로부터 좋은 것을 얻을 것을 기대하지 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우리 예수님은 여러분들이 연약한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연약함을 이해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때가 되면은 예수님은 우리 각자에게 기도의 분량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 기도의 분량을 찾으십니다. 그것이 결국 이것은 달란트와 연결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중직자들은 이런 기도의 분량을 감당을 해야 되고요. 중직자들은 교회와 믿음이 연약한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장로님들만 기도해야 할 의무가 있는 게 아니고요. 교회 안에서 직분을 받은 모든 분들이 기도해야 할 권리와 의무가 있습니다. 그 많은 성도님들이 교회 안에서 권리만 찾아요. 내 권리인데, 내 권리인데. 근데 정작 하나님께서는 의무를 찾아요. 의무. 권리가 우선이 아니고요. 의무가 우선입니다. 주를 위해서 뭘 했습니까? 직분을 받았으면 뭘 했어요? 직분을 받았으면 그 직분에 걸맞는 삶을 살아야 되고, 특히 기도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내 가정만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요. 중직자라면은 적어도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고요. 또 교회 가운데 믿음이 연약해서 시험에 들거나 또 열심히 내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눈물 흘리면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것이 중직자의 직분이에요. 성경에 보면은 물론 이제 장로님들만 대해서 나와 있지만은 연약한 자들을 찾아가서 위해서 기도해 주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 부분은 장로님들만 해야 되는 그런 게 아니에요. 교회 안에서 직분을 받은 모든 자들이 그런 기도의 삶을 살아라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권사님들도 능히 그런 직분의 삶을 살아가야 되고요.
솔직히 우리 삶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기도해야 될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너무너무 많아요. 어떤 분은 이런 말을 해요. 목사님, 저는 기도할 게 없어요. 다 잘 되고 있습니다. <laughs> 이런 분 많아요. 그분의 신앙은 가짜입니다. 근데 확신합니다. 하나님의 세계를 알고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되는지 알면 알수록 기도의 제목은 수백 가지 나오고 수만 가지가 나옵니다. 그런데 현재는 많은 분들이 이런 기도의 삶을 살지 않으려고 합니다. 이것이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라도 기도를 해야 됩니다만은 가정을 위해서라도 또 이 몸된 교회의 부흥을 위해서라도 기도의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교회가 잘 되고 안 되고는 사역자의 책임만 있는 게 아니고요, 우리 모두의 책임입니다. 그렇다면은 가장 돈 안 들고 할 수 있는 일은 기도의 삶이지 않습니까? 저는 할 수만 있다면은 밤낮으로 주야로 우리 교인들이 나와서 이 교회당에 나와서 기도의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는 단계에 있습니다. 지나간 시간에 대해서는 후회하실 필요가 없고요. 앞으로 내년 2020년 한 해만큼은 진짜 여기 계신 여러분들 후회 없는 그런 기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개인적으로 또 우리 개인적으로 기도의 불에 활활 타올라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몸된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도 이 땅에 계시는 동안에 기도의 삶을 몸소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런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따라간다고 하지만은 그런 주님의 삶을 본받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 지나간 시간에 대해서는 후회하지 않게 하시고 이제는 다가올 새해 진정 하나님 원하시는 그런 기도의 삶을 한번 살아들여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 시간에 나와서 시간을 들이며 몸을 들이며 마음을 들이게 하시고 극성스럽게 한번 주님을 믿어보는 그런 우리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서문교회를 기억하시고 또 서문교회를 사용해 주시옵소서. 또 세우신 담임 목사님을 붙잡아 주시고 은혜 가운데 귀한 사역들만 이루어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 주신 말씀대로 기도하지 않으면 시험에 든다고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우리 각자의 삶을 돌아볼 때에 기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가 이 믿음의 시험에 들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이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간절히 기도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많이 붕괴되어 있고 피폐해지고 있고 또 물질적으로 정신적으로 하나님 아버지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의 이 진노하심이 언제까지 이어질지는 모르겠지만 과거 출애굽 당시에 고센 땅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별하셔서 그런 심판 가운데 피할 길을 열어주신 하나님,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몸된 교회들이 하나님 이런 환난 가운데 피할 길을 열어주시고 그런 어려움이 왔을지라도 믿음으로 승리하고 극복할 수 있도록 성령의 강권적인 역사하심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